MC's Voice 오프닝. 어느 날 한 가정의 모든 신뢰와 사랑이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수년간 쌓인 상처와 오해, 그리고 갈등은 결국 피할 수 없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죠. 이 이야기의 주인공 김 여사는 자신이 키운 아들 민준과의 끊을 수 없는 관계에 얽힌 비밀을 숨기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오랜 침묵과 갈등의 끝에서 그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가족에게 무엇을 기대했던 걸까? 사랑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함께 탐구해보려 합니다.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머니와 아들의 갈등이 그들의 마음속 상처가 드러나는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은 이 가슴 아픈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실 건가요? 이 이야기가 끝나면 아마 여러분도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긴장의 불꽃 거실은 따뜻했지만 숨 막힐 듯 아팠다. 도시의 평범하고 소박한 집이었다. 가구는 특별할 것 없이 세 식구가 하루를 보내는 소박한 공간일 뿐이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햇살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 입자들을 부드럽게 비추었고 마치 그 순간의 무게 속에 떠있는 듯했다. 평소에는 안식처였던 집은 이제 전쟁터처럼 느껴졌다. 침묵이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말이 가장 날카로운 단검인 공간이었다. 늦은 오후 하루가 저물어 가고 있었다. 길고 고된 하루의 피로는 모두를 더욱 예민하게 만들고 사소한 짜증에도 더욱 예민하게 만드는 듯했다. 조용한 집안의 웅웅거리는 소리 속에 긴장감이 감돌았고 마치 보이지 않는 불길에서 피어오르는 연기처럼 공기는 더욱 짙어졌다. 60대 여성 박힘은 낡은 플라스틱 용기를 움켜쥐고 문가에 서 있었다. 그녀의 칙칙한 얼굴은 오랜 세월의 노고와 희생을 말해주었다. 비록 지쳐 있었지만 그녀의 눈은 오랫동안 짊어져 온 슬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실망의 무게를 비추고 있었다. 깔끔하게 다림질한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지만 그녀의 자세는 뻣뻣했고 세월의 무게는 보이지 않는 침묵 속에서 겪어온 고통으로 가득했다. 며느리 지은은 30살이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피로와 좌절의 흔적이 역력했다. 그녀는 부엌 조리대에 서서 접시들을 정리하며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썼다. 하지만 말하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묻어났다. 엄마, 괜찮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게. 엄마는 안 해도 돼요. 박힘의 날카롭고 비난하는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다. 어머님이 데려다 드린다는 이유 때문에 당신을 섬기세요. 주인은 며느리를 인도하고 있지 않으니 협조적이지 못하오며 당신들 모두가 구원받았다는 멸치볶음에도 나섰습니다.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나요? 여기서 고집을 부리는 건 당신이에요. 용기가 없어서 못 드려요. 그리고 둘이 너무 좋아했던 멸치볶음? 제가 만들지도 못했어요. 그녀의 말에는 체념감이 물씬 풍기는 씁쓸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비난하는 어조로 그것을 가리려고 노력했지만 그 밑에는 그녀의 목소리에 갈라진 틈이 있었습니다. 그 균열은 수년간 억눌린 좌절감, 그녀가 그토록 열심히 일했던 바로 그 가족에 의해 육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뒤처졌다는 깨달음을 드러냈습니다. 최선을 다해 침착함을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은이의 목소리에는 답답함이 감춰지지 않았다. 엄마, 말했잖아요. 제가 감당할 수 있어요. 소란 피울 필요 없어요. 그녀의 말은 억눌린 듯했다. 표면 아래 끓어오르는 분노를 얇은 베일로 가린 듯 가늘게 드러냈다. 하지만 박힘은 그런 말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잠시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다. 눈은 지은에게 고정되어 있었지만 생각은 다른 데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는 깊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처가 묻어났다. 하고 싶은 말이 목구멍에 막혀 있었지만 차마 입 밖으로 낼 수 없었다. 대신 그녀는 그저 돌아섰다. 용기는 여전히 손에 쥐어져 있었다. 그 무게는 마치 이 가족을 지키려 애썼던 세월의 무게 같았다. 박힘에게 등을 돌린 지은은 휴대폰을 내려다보며 불안하게 카운터를 두드렸다. 그녀는 긴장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숨막히는 집안 분위기가 아닌 다른 무언가에서 위안을 찾고 싶었다. 박힘이 뒤에서 한숨 쉬는 소리가 들리자 그녀의 심장은 쿵쾅거렸다. 오랜 세월의 희생이 가득 담긴 소리였고 집 벽을 타고 울려 퍼졌다. 박힘의 목소리가 다시 떨렸다.
이번에는 더 조용했고 마치 혼잣말을 하는 듯했지만 지은이 들을 수 있을 만큼 컸다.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는지 모르겠다. 우리는 언제쯤 제대로 대접받을 수 있을까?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언제쯤 존중받을 수 있을까? 그 말은 무겁고 불안하게 공중에 떠 있었고 지은은 점점 더 불안감에 휩싸였다. 잠시 동안 지은은 돌아서서 상황을 나아지게 할 무언가, 무엇이든 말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용기를 집어들고 걸어갔다. 카메라는 바 킴에게 머물렀다. 그녀는 부엌 조리대에 등을 돌렸고 손의 희미한 떨림은 그녀가 필사적으로 유지하려고 애쓰는 차분한 모습을 드러냈다. 카메라는 햇살 사이로 나른하게 떠다니는 먼지 입자들을 담았다. 먼지 입자들의 춤은 가족에게 깃든 침묵을 은유적으로 표현했다. 아무 말도 없었지만 모든 것이 들려왔다. 지은이 문을 나서고 박힘은 부엌에 홀로 서 있었다. 집은 전보다 더 텅 비어 있었다. 한때 웃음과 대화의 증인이었던 벽은 이제 침묵 속에 서 있었다. 마치 서서히 풀리는 가족 이야기에 마지못해 동참한 공범처럼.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박힘의 마음속에는 하나의 질문이 울려 퍼졌다. 언제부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한 걸까? 파트 2. 마음의 상처 장면 뒤. 거절 뒤에 현실 부엌은 작은 공간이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과거와 현재의 모든 감정이 고요하게 떠돌고 있었다. 따뜻한 조명이 부엌을 가득 채우고 있지만 그 불빛은 어두운 마음속의 그림자를 지울 수 없었다. 밥을 짓던 아내가 무심코 한숨을 쉬며 가만히 서 있었다. 그녀의 손끝에는 잔잔한 떨림이 있었다. 그 떨림은 오랜 시간 쌓여온 고통을 나타내는 듯했다. 박씨, 그녀의 남편이 부엌으로 들어왔다. 그의 얼굴에는 나이 든 만큼의 여유와 평온함이 묻어 있었지만 아내의 어두운 표정을 본 순간 그의 마음속에선 답답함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침묵 속에서 아내의 곁에 다가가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정말로 예전처럼 효도했으면 집을 팔았을까? 팔았다는 건 우리가 아들, 며느리에게 실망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나를 대할 줄 몰랐어. 박 씨의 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긴 세월 동안 쌓였던 마음의 상처가 터져 나오는 순간이었다.
그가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다. 우리가 그들에게 해준 것만큼 되돌아오는 게 뭘까? 어떤 배신감을 느끼는지 알 수 없네. 박 씨는 아내의 어깨를 가만히 어루만지며 그 마음속에 깊은 갈등을 나누려 했다. 그의 손끝에서 아내의 아픔을 느끼는 듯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의 고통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부엌의 한 구석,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책상 위에 놓여 있었다. 그것은 젊은 시절의 그들이 담긴 가족 사진이었다. 사진 속 미소를 짓고 있던 그들의 얼굴은 이제는 흐릿해져 갈 뿐이었다. 그저 시간의 흐름 속에 묻혀간, 지나간 행복의 흔적일 뿐이었다. 이 사진을 보면서도 나도 모르겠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까지 된 거지. 아내는 결국 속삭이듯 한마디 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깊은 한숨을 쉬며 손끝으로 사진 속의 자신들을 가만히 문지르며 감정을 억누르려 했다. 그때 박 씨가 다시 말을 이어갔다. 나도 이해는 해. 그래도 우리가 해줬던 것만큼 되돌아오는 건 없어. 이젠 그런 감정이 점점 더 쌓이면서 나를 압박하고 있어. 박 씨의 말이 끝나자 아내는 잠시 눈을 감았다. 그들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빛은 이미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이해는 더 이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가슴속에 담고 있다는 사실을 무겁게 떠안고 있었다. 이 순간 부엌의 작은 공간은 그들이 함께한 세월의 상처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듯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그들은 서로를 위로하려고 했지만 아무리 애써도 그 상처는 지울 수 없었다. Part 3. 점점 더 벌어지는 거리 장면. 3. 가족관계의 균열집은 여전히 차가운 느낌을 주었다. 아들 집에 들어선 순간 그 공간은 현대적인 시설이 가득했지만 그 따뜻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방 안에 가득 찬 조명이지만 오히려 그 빛이 사람들 간의 간격을 더욱 확연하게 만들어주는 듯했다. 그곳에서의 공기는 마치 누군가가 떠난 자리처럼 텅 빈 느낌을 주고 있었다. 그리고 그 텅 빈 공간에 아들 민준과 며느리 지은이 서 있었다. 그들은 다가가서는 아무런 대화를 하지 않았다. 그저 냉랭한 표정만을 주고받았다. 가족이었지만 그들 사이에는 더 이상 감정적인 연결이 없는 듯했다. 민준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다가 마침내 고개를 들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부모님과 연락을 끊은 지 오래됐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멀어져 있어야 하나요? 계속 이렇게 해도 될까요? 그런 식으로 굴지 말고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어요? 그의 목소리는 애절한 듯 했다. 하지만 그 애절함 속에서도 부드럽게 조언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다. 아내 지은은 그 말에 대답하지 않았다. 단지 눈을 돌리며 침묵을 지켰다. 그 순간 민준의 말은 점점 더 갈수록 아내의 마음을 밀어내는 듯했다. 그의 말 속에서 느껴지는 피로와 어떻게든 부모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는 욕구가 들려왔지만 지은은 더 이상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얼굴에 흐려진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며 조용히 나가려 했다. 지은은 생각 속으로 또 한 번 그녀의 부모와의 관계를 떠올렸다. 그 관계는 이미 오래전부터 멀어졌고 그녀는 그것을 이제 다시 마주해야 하는 순간이 온 것 같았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을 떠올리며도 민준이 부모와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은 피할 수 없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들은 왜 이렇게 끝까지 우리를 무시하고 싶은 걸까? 지은의 마음은 그렇게 흐릿하게 부서지고 있었다. 그녀는 멍하니 창문 밖을 바라보며 무언가 결단을 내리려는 듯 눈을 감았다. 잠시 후 그녀는 다시 그들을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더 이상 그들과 이렇게 살 수 없어요. 내가 그들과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면, 그들이 나와 관계를 끊으려는 이상, 나도 그들과는 더 이상 얽히지 않겠어요. 그 말이 끝난 뒤 민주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 그럼 나라도 더 신경 써볼게. 하지만 그의 말은 이미 공허하게 흩어져 갔다. 그들의 대화는 이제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다. Part 4. 비벼 아픈 진실이 드러나다. 장면 4. 배신과 눈물의 순간. 길고 긴 하루가 저물어가고 어두운 거리가 한층 더 고요해졌다. 이제 집에 돌아와야 할 시간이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계속해서 억누를 수 없는 감정들이 밀려왔다. 특히 그날 저녁 그녀가 경험한 일들이 그 무거운 마음을 더욱 짓누르고 있었다. 한적한 거리에서 김 씨는 손에 전화를 들고 떨리는 손끝으로 그 전화를 받았다. 그녀의 시선은 멀리 떨어진 집으로 향했지만 마음은 이미 그곳에 있지 않았다. 눈물이 서서히 맺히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음성 속에서 그녀는 그동안 듣지 않으려 했던 말들을 마침내 듣게 되었다. 전화 속에 지은의 목소리가 낮고 차가운 톤으로 흘러나왔다.
사실 우리는 그 집을 빨리 팔았어야 했어요. 부모님이 자꾸 간섭하시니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민준의 목소리가 뒤이어 나왔다. 네, 맞아요. 부모님은 항상 자기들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를 힘들게만 해요. 그 말들이 김 씨의 귀에 들려오고 그녀는 순간적으로 눈을 감았다. 그 말들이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몇 번이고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지만 목소리가 떨려 나오지 않았다. 김 씨는 손끝이 떨리며 전화기를 붙잡고 마치 끝이 없는 고통을 겪고 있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그동안 쌓여왔던 모든 상처가 터져 나오려 했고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속상함이 쏟아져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다니 내가 미쳐버리겠어. 왜 나랑 이렇게 대할 수 있지? 김 씨는 울먹이며 목소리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토해냈다. 그녀는 너무도 아팠다. 그리고 그때 그녀의 옆에 서 있던 박 씨가 다가와서 손을 얹었다. 그는 김 씨의 어깨를 살짝 다독이며 그녀에게 고개를 돌려 말했다. 그런 녀석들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박 씨의 말은 김 씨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다시 한번 파고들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다 줬지만 그들은 그들에게 받지 못한 것들만 생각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아프게 다가왔다. 김 씨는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더욱 힘없이 소리쳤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우리 그렇게 못난 부모였나요? 우리가 그들에게 다 해준 걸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죠? 파트 5. 결단의 순간 장면 5. 고통스러운 결단과 후회. 새벽이 밝아오고 김 씨와 박 씨는 서로를 바라보며 서 있었다. 그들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지만 오늘 그들은 그토록 힘든 결정을 내려야 했다. 아들 민준과 며느리 지은은 집을 떠났고 두 사람은 이제 마지막 결단을 내릴 시간이 온 것이다. 새벽의 햇살은 차가운 아파트의 벽을 비추며 김 씨와 박 씨의 얼굴을 어둡게 만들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아들 집 앞에 서 있었다. 그곳에서 지난날의 모든 상처와 아픔이 뒤섞인 채 그들이 받아야 했던 고통의 끝이 다가오고 있었다. 민준과 지은이 집에서 나왔다. 그들은 잠시 멈추어 서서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민준의 얼굴엔 놀람과 걱정이 섞인 표정이 있었다. 지은은 아무 말 없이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김 씨는 무겁게 입을 열었다. 너희는 그냥 우리를 버린 거지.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너희를 돕고 희생했는지 알고 있니?
김 씨의 목소리는 떨리지만 그 속에서 결단의 힘이 묻어났다. 그녀는 이미 결정을 내린 것이다. 민준은 당황한 듯 입을 열었다. 어머니, 진짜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김 씨는 잠시 멈칫했지만 그 후 이마의 주름이 깊게 패며 눈을 부릅뜨고 말했다. 하늘과 땅이 다르게 변할 수 있어. 나와 남편은 더 이상 너희와 관계를 이어가고 싶지 않아. 그 말에 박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김 씨의 뒤를 따랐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집을 떠나려 했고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고 뚜벅뚜벅 이어졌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했던 결단은 눈앞에 있는 모든 현실을 끊어내는 것이었다. 김 씨는 뒤돌아보지 않고 박 씨와 함께 길을 걸었다. 그녀는 그동안 아들에 대한 모든 기대를 내려놓고 자신의 길을 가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들은 단지 서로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파트 6. 상처가 치유되지 않는 곳 장면 6. 결혼식 후 변하지 않는 마음. 1년이 지난 후 김 씨는 어느 조용한 카페에 앉아 있었다. 카페는 창밖으로 흐르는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며 그녀는 한 모금 커피를 마셨다. 커피의 따뜻한 맛이 혀끝을 스쳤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차가운 공허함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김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시간이 지나고 그녀는 점점 더 고요한 마음을 갖게 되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많은 감정들이 있었다. 아들 민준과 며느리 지은, 그리고 그들의 결혼식을 떠올리면 마음이 무겁고 아프기만 했다. 혹시나 우리가 너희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해줄 수 있을까? 하지만 너무 늦었어. 김 씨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목이 메어왔다. 이 모든 것들이 너무 늦었다는 걸 이제는 명확히 알았다. 그동안의 상처와 고통은 아들한테 그토록 기대했던 사랑의 결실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는 고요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활기차게 대화하고 웃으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지만 김 씨의 마음속은 여전히 차갑고 혼자였다.
그녀는 눈을 감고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믿었지만 사실 그 해답은 아직도 찾을 수 없었다. 갑자기 김 씨의 휴대폰이 울리며 화면에 아들의 이름이 떠올랐다. 민준이 전화를 걸어왔다는 사실에 그녀의 마음은 순간적으로 두근거렸다. 그러나 곧 그녀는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전화 받지 마. 그만두어. 이미 끝났어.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고 그냥 화면을 바라보았다. 이젠 끝났어. 김 씨는 그렇게 생각하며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녀는 아직도 아들에 대한 그리움을 떨쳐버리지 못했지만 그와 연락을 끊기로 한 결단이 올바른 것이라 믿었다. 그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 그녀는 잘 알지 못했지만 이젠 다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8. 7. 그리움과 후회 장면. 7. 마음속의 갈등. 그녀는 그날 이후로 아들과의 연락을 끊은 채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아들의 결혼식이 지난 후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하고 혼란스러웠다. 아들이 다시 자신의 인생을 찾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슬프고 동시에 그녀에게는 미안함이 함께 밀려왔다. 그 모든 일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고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다. 그녀는 하루 종일 집 안에서만 시간을 보냈고 창밖의 바람소리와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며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애썼다. 그러나 그 진정은 잠시뿐, 다시 아들의 모습이 그녀의 마음속을 떠나지 않았다. 민준, 너는 이제 나를 잊은 거니? 김 씨는 자신에게 묻듯 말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아들을 너무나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아팠다. 매일 그리움을 참으며 마음속에서 그와의 추억을 떠올리곤 했다. 하지만 그 모든 추억이 지금은 상처로만 남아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결국 한 번 더 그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얽혀 있었지만 그녀는 그 전화를 통해 아들과 다시 연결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가졌다. 장면 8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전화가 울렸다. 그 전화를 받는 순간 그녀의 심장은 쿵쾅거리며 떨렸다. 화면에 나타난 민준의 이름을 보고 김 씨는 잠시 멈칫했다. 그런데 그 순간 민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지나쳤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김 씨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 목소리, 그 오랜 시간 동안 듣지 못했던 아들의 목소리가 이렇게나 애절하게 들리다니. 모든 상처가 조금씩 치유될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이 피어올랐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여전히 갈등이 있었다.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다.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며 전화를 받았다. 그래, 그럼 한번 만날까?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아직도 그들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다. 8부 마지막 작별 9장. 진심 어린 재회, 드디어 그날이 왔다. 몇 주간의 침묵과 풀리지 않는 고통, 억눌린 감정 끝에 김 씨는 아들 민준을 만나기로 결심했다. 코트를 고쳐 입는 손이 떨렸고 가슴 속에서 심장이 쿵쾅거렸다. 이미 오래전에 이뤄진 이 순간이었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두려운 마음이 가득했다. 간절히 바라던 화해가 이루어질까? 아니면 두 사람 사이에 깊은 골이 더 깊어질까? 김 씨는 두 사람이 만나기로 한 작은 카페에 도착했다. 어둑한 불빛 아래 몇 개의 테이블에는 사람들이 흩어져 있었지만 카페의 따스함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차가움을 가라앉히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김 씨는 창가에 앉아 거리를 훑어보았다. 그녀의 생각은 상충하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여전히 배신감을 느꼈지만 어머니로서 아들의 용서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었다. 문이 열리고 민준이 들어왔다. 그는 평소와 달랐고 어딘가 나이 들어 보였고 움직임에는 망설임이 묻어났다. 그는 어머니를 바라보았고 환영하는 기색을 찾기 위해 어머니의 얼굴을 훑어보았다. 하지만 김이 본 것은 오직 그들 사이의 거리뿐이었다. 풀리지 않은 세월의 쓰라림, 고요한 외로움의 밤, 그리고 어머니 마음속 깊이 묻혀있던 마음의 아픔. 민준은 그녀 맞은편에 앉아 눈을 내리깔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듯했다. 어머니. 그는 부드럽고 애원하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정말 미안해요. 어머니가 얼마나 아픈지 몰랐어요. 혼자서 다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제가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아들의 말을 듣는 김의 가슴은 아팠지만 그녀의 가슴에는 고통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다. 희망의 빛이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손을 뻗어 그의 손에 살며시 얹었다. 항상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녀가 속삭였다. 하지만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니었어요. 그냥 당신이 그걸 알았으면 했어요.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고 그는 그녀의 손을 꽉 잡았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사라지고 부드러운 이해의 빛이 그 자리를 채웠다. 장면 10. 그 후의 상황 재회 후 며칠 동안 김은 조용히 생각에 잠겼다. 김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평화를 느꼈다. 하지만 그 평화는 달콤하면서도 씁쓸했다. 아들을 용서했지만 과거의 상처는 영원히 남을 것이다. 세월의 감정적 혼란과 닫힌 문 뒤에서 벌어진 침묵의 싸움은 그 무엇으로도 지울 수 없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김과 민주는 천천히 관계를 회복하기 시작했다. 여전히 어색한 순간들도 있었지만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승리였다. 김은 마침내 치유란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받아들이고 함께 나아갈 용기를 찾는 것임을 깨달았다. 하지만 킴이 마주해야 했던 가장 힘든 진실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용서는 고통을 없애지 못했습니다. 그저 그 고통을 안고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었을 뿐이었습니다. 마무리. 그날 킴은 카페를 나서며 심호흡을 하고 세상을 마지막 순간처럼 바라보았습니다. 과거는 그녀를 빚어냈지만 그녀를 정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그녀는 미래에 맞설 준비가 되었습니다. 진실은 분명했습니다. 때로는 가장 힘든 싸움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를 놓아버림으로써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